남동테니스협회가 주관하는 남동 오픈 전국 동호인 테니스 대회가 오는 이십이일부터 나흘간 진행됩니다. 네 개 부문으로 나누어 진행되는 이번 대회에는 전국의 테니스 동호인 약 천이백여 명이 참석합니다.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출범한 남동테니스협회에는 남동 지역 스물한 개 테니스 클럽이 소속돼 회원 천여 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. 협회는 남동구 지역 홍보와 생활체육 문화 확산을 위해서 올해로 삼 회째 전국대회를 운영하고 있으며 대회 수익금 중 일부는 불우이웃돕기 기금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.
남동구의 어떤 건강한 이미지를 타 지역에도 알리자라는 그런 목적으로 처음에 신설을 했고, 그다음에 그 전국대회를 참석 못하는 우리 동호인들을 위해서 이 지역 내에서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자라고 하는 그런 취지에서 시작을 했거든요.